흑테른을 만들려고 하다가 삼십삼 퍼센트 이탈이 떠가지고 additional legendary 보내고 대충 이십이 성 달고 쓰면은 십이만 직전까지는 충분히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대충 레전만 좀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메소가 이십삼억 있는데 이십삼억 안에 충분히 레전더리 보낼 수 있겠죠. 뭐 굳이 미라클을 노려야 될 필요는 없지 않겠습니까? 어차피 큐브는 확률적인 문제인데, 그죠? 아니 씨발 유니크도 안 가는데요? 기대값 기대값 얼마라고? 잠깐만, 유니크 가는 거 기대값 한번 확인해볼까? 그럼 오억만 더 쓰면 가는 거네? 아 근데 이거 메포 사우나 채우려고 해놓은 거라서 쓰면 안 되는데, 이럴 때 쓰는 게 뭐다? 로켓 아이템 땡스다. 메포는 쓰면 안 되니까 여러분들 로켓 아이템 땡스로 메소를 구해와야 됩니다. 그래야지 굉장히 빠르고 안전하게 구할 수 있다 보시면 되겠죠. 우리 로아땡만의 특허 로켓 시스템을 통해 바로 상대방에게 전화를 걸어줘서 빠른 거래가 가능한 거예요. 다른 사이트 거래 취소되면 십 분씩 걸릴 때 로아땡은 모든 거래 백 초 안에 오케이인 거죠. 시세는 현재 천 원 후반에서 이천 원대 초반 정도 형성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개인이랑 별 차이 없는 수준이야. 게다가 지금 회원가입을 하시면 로아땡에서 사용 가능한 마일리지 천 원 지급과 함께 구매자 전용 미니게임 등 여러가지 마일리지 혜택이 있기에 즉시 바로 지금 가입을 추천드립니다. 슉슉. 지금 이제 십억을 더 가져왔고요. 십억이면은 충분히 가능하다. 등업, 등업 할 수 있죠? 돌리라고 한 새끼 누구냐? 아, 개현타 오네. 내가 너무 욕심을 부렸다. 오십억 안에 끝내자. 어, 큰 결심했습니다. 근데 설마 진짜 천장 치냐? 아, 진짜 계열받아 진짜. 레전 빨리 가면 됨. 인정? 인정. 남은 금액 안에 레전 보내고 옵션까지 띄우면 인정. 이거 띄워도 별 달 때 돈 빨아먹을 신발 같다고? 아니 근데 아, 윗잠이 십억 만에 떴거든? 그러니까 좀 약간 정신승리할 수 있지 않을까? 자, 눈 돌아가는 상태 신발 친구 큐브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근데 레전드를 가야 돼. 오케이? 여기에서 남은 돈으로 세 줄이 뜬다면? 진짜 에디 진짜 족같긴 하다, 그지? 근데 원래 이럴 때 복귀 한번 하면은 복귀 기념 선물로 에디 세 줄도 그냥 거짓말같이 한번 주고 그러는데, 솔직히 말해서 구칠칠 뜨잖아? 구칠칠 뜨면은 이십이 성 함. 안 한다는 소리예요. 안 한다는 소리는 아니죠. 뭐 세 줄이 뜰 수도 있지. 이거 근데 윗잠도 뜰 거라고 생각해서 띄운 게 아니다. 경매장 가서 한번 확인 좀 해볼까요? 얼마 정도 하는지? 이거 졸라 비싸다니까? 팔린 거 없나? 뭐야, 이거 살걸. 아, 씨벌. 이거 팔백팔십억 밖에 안 하네? 잠깐만 계산 좀 해보자. 자, 일단은 지금까지 쓴 금액 윗잠에 한 이십억 썼고요. additional에 지금 이백억 정도 썼죠. 그 다음에 스타포스 보내는데 한 삼십억 좀 정도 썼고, 노작 생각하면은 한 이백팔십억 정도 썼고, 추업 돌리는데 좀 뽑느라고 돈 좀 써서 한 얼추 삼백억 정도 썼다고 치면 되는데, 그러면은 오백팔십억 안에만 에디 세 줄 뽑고 이십이 성 달면 돼요. 할만하죠?
별 먼저 달고 시작하죠. 흠, 그럴까? 별 먼저 달고 시작할까? 솔직히 에디는 이벤트로 좀 띄울 수 있으니까 별부터 먼저 할까요? 야, 오십억이면 이십이 성 바로 달 수 있지. 별 먼저 달고 가. 오, 십팔 성 원트. 느낌 괜찮은데? 파괴 확률 칠 퍼센트도 안 돼. 육 점 팔 퍼센트밖에 안 돼. 아니, 분명히 백억을 받았는데 왜, 왜 없어졌지? 심지어 십칠 성이었는데 십이 성 됨. 아, 그러니까 봐봐. 이게, 어? 하락이 없어져 버리니까 비용이 전체적으로 올라가잖아. 어, 이러면은 아무리 스트레이트로 가도 개사기를 칠 수가 없잖아. 스트레이트 이십이 성 충분히 가능. 기운이 안 좋다고? 그러면은 어디로 가볼까요? 채널 추천 좀 해주십시오. 십이 채? 아델 거기 얘기하는 건가? 블링크. 아니, 블링크 썼는데 왜 안 되지? 자, 위점 쓰고 로프. 아니, 여기 안 올라가지? 이거 이거 위에 발판 있지 않나? 위점 높이가 낮아가지고 안 되는 것 같은데요? 하고 점프하고 로프.
하고 점프하고 로프, 하고 점프하고 로프, 하고 점프하고 로프, 블링크, 짠!
아니, 이거 블링크 안 쓰면 못 가? 이거 진짜 개쓰레기 직업이네요. 슉슉. 자, 스타포스 가보겠습니다. 바로 그냥 십팔 성 탁 눌러가지고 성공해버리기. 아, 근데 실패 확률이 칠십팔 퍼센트니까 뭐 이렇게 충분히 실패를 할 수는 있어. 그래도 안 떨어. 아, 추천한 새끼 차단하겠습니다. 아, 메소가 모자라요. <laughs> 지금 지원받은 거 포함하면 오백억 넘게 썼는데요? 왜 이런 판단을 한 거지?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새끼들이 메이플 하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에디 뭐 띄웠냐고요? 띄웠겠냐? 에디에서 일단은 스타포스로 노선 변경했는데 일억 팔천 있으니까 이걸로 에디 띄운다는 마인드. 하, 영끌 할 거 없나? 검마도 돌았냐고요? 아, 검마 안 돌았다. 먹자 가실 분 있습니까? 백칠십 개 해줌. 어, 원룸 클래스님 가시겠어요? 유행은 챙기셨나요? 어, 유행 챙겼나? 어, 씨발, 유행이 없는데요. 빠르게 리트하겠습니다. 아니, 유행을 사란 얘기를 해줬어야지. 미안합니다. 빨리 유행 사올게요.
Nope.
씨발, 잠깐만, 뭐지? 아, 미치겠네, 진짜. 자, 여기에서 창배 먹고 바로 그냥 신발 스타포스 하겠습니다. 잘 보십시오. 자, 창배 짜잔! 슉슉! 자, 결정석을 모두 팔면은 오억이 나오거든요. 두 번밖에 못하지만. 자, 눌러주고, 자, 두 번째 눌러서, 아, 진짜 비상금인데 이거 이십이만 원. 지금 비상이잖음. 이럴 때가 비상이긴 하지. 칠십억이면은 이십이 성 갈 수 있음. 자, 일단은 십구 성 보내고, 오케이, 좋아. 일단 십구 성 보내면 됐어. 자, 그 다음에 이십 성 보내는데 성공 확률 십오 퍼센트다.
자, 두 번 만에 가면 된다. 이십 성 보내는 거 어렵지 않아. 세 번 만에 가면 된다. 자, 딱 세 번 만에 보내고, 자, 네 번 만에 보내면 된다. 네 번 만에. 자, 딱 보내고, 자, 마지막 일단 이십 성 보내고 일단은 끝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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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칠백오십억 정도 썼거든요. 그러면은 한 백억 정도 더 써서 한 팔백오십억 안에만 가면 본전은 칠 수 있지 않나?
음.
빌려주신 위치 십사 채 헤네시스 공원에서 남은 백이십칠억으로 다이아 다 캐면 되죠. 이십이 성 보내고 에디 두 줄, 아니 에디 세 줄 띄우면 해결이긴 함. 자, 해결 보겠습니다. 자, 오케이. 일단 십구 성 왔어. 자, 이십 성 아직 오늘 한 번도 못 갔거든요. 브금 틀까요? 편집자님이 알아서 틀어주실 겁니다.
오케이.
쭉쭉. 자, 중간 점검하겠습니다. 십구 성인 상태, 천삼백억 씀, 이십 성 한 번도 못 봄, 열세 번 터짐. 마지막 기회입니다. 이번에 터지면은 그냥 뛰어내리겠습니다. 백억으로 쇼부 보겠습니다. 빚쟁이 투신 엔딩 완벽하네. 가면 돼! 따서 갚으면 돼! 심호흡 한번 하고 고! 한번 튕기고 누르기. 아니야, 갈 겁니다. 이번에는 갑니다. 이게 솔직히 이제 안 가는 건 말이 안 되긴 해. 한 번 누를 때 십일억 들어가는 거는 처음으로 갔다! 이십 성! 하, 처음으로 갔고요. 이십일, 이십이는 공짜죠, 솔직히. 자, 이십이 가겠습니다. 자, 간다. 바로 그냥 약간 어지럽긴 해. 오십억? 감사합니다. 바로 제가 이십이 성 찍어보겠습니다. 자, 오늘 대여한 거 한번 보겠습니다. 딱 천오억 빌렸습니다. 오늘 삼백억 더 빌려드려. 오케이, 가시죠. 자, 깔끔하게 천오백억 썼다 치고 여기에서 삼백억 빌려서 천팔백억으로 이십이 성 달고 에디 세 줄 띄우면 천오백억 손해를 이백억 손해로 바꿀 수 있다. 할만하죠? 아, 이십일 성을 한 번을 못 가, 이 천팔백억, 천팔백억 썼는데.